King of the Kill. 죽음, 왕의 죽음인가요? 죽음의 왕? 제가 지금 캐릭터 하나 만들어 놨는데 삭제 한번 하고 다시 만들게요. 음, 얼굴 좀 보여드리려고. 녹화되고 있죠? 인물 사진 선택. 이쪽에 보면은 백인, 그리고 남미, 그리고 어, 흑인, 그 다음에 황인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저는 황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Yo man, 이호한 이름입니다. 삼에서 이십 글자 사이여야 됩니다. 아, 뭐야, 어차피 얘로 하는 거잖아? 응? 많이 바뀌었죠? 게임 소리 좀 커요? 오케이. 내가 이렇게 막. 자, 보시면은 엄청나게 많은 게 생겼어요. 이게 언제 바뀐 건, 이번에 바뀐 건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거의 일 년 만에 하는 것 같아서. 캐릭터 보시면 여기 외형 있어가지고 요런 거 미리 다 차볼 수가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돈 주고 푸는 건가? 옛날에 막 박스에서 막 포인트 같은 거 주고 막 그랬잖아요. 여기 위에 보면 그 포인트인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미리 차고 시작할 수 있는 건가? 응? 그러면 여기 와, 개쩐다. 이거 입으면 하나도 안 보이겠다. 그쵸? 마지막에 나무에 숨어있으면. 셔츠 이런 것도 있고 엄청나게 많죠? 스킨 뭐 장난 아니야. 가방. 이거 가방 다 스킨인 것 같아. 가방 입었을 때 어떻게 변하나 뭐 그런 것 같아. 그쵸? 이거는 너무 튀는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물주머니 수준. 거의 물주머니 수준. 신발. 신발 스킨 같은 거. 그 다음에 바지. <laughs> 뭐야? 뭐야 이거? <laughs> 뭐지? 진격의 거인인가? 근육이네. 인체 모형이네. 개쩐다. 막 별게 다 있네. 이거 어떻게 먹어? 먹고 싶다. <laughs> 장갑. 음. 스킨이 어마어마하구만. 이 녀석들 얼리 액세스인데 스킨만 죽어라 내고 있어. <laughs> 어? 그냥 정식 출시해도 될 것 같은데 뭐 계속 얼리 액세스야? 끝나지 않았나? 얼리 액세스? 음, 완성도가 생각보다 높아요. 뭐야 이거 안경은. 눈깔 안경. 와, 이거 뭐야? 이거 그거 아닙니까? 베지터? 베지터 처음에 이거 내려왔을 때, 아, 베지타는 저기 없었다. 아, 있었어. 오케이. 그 드래곤볼 전투복 프리더 편에서. 야, 이런 것도 있네. 폴리스.
그냥 머리 스타일은 없나? 뭐 이런 게 있고요. 어, 무기도 이것도 스킨이죠? 어? 그러니까 활 먹으면 활 스킨을 바꿔주는 뭐 그런 건가? 음, 칼, 탑승 장비, 음, 차. 와, 이거 뭐야 이거. 포즈. 에프 일이나 이 누르면 나오는 포즈. 이 밑에 거는 스킨으로 푸는 건가 봐. 이거 기억나시죠? 이거. 이거 많이 <laughs> 했었는데 애들. 좀 위험한 게 많네. 춤 주고. 어, 나 이거, 이거 가지고 싶어. 이거 어떻게 삽니까? 예. 마카레나인데, 마카레나. 마카레나 춤 아시죠? 다 드셈, 다 드셈, 다 드셈, 다다다다다다. 고무고무 청난타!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어? 법규 법규 총난타. 저거 가지고 싶어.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일 등 하면 먹을 수 있는 건가? 일 등은 꼭 해야 되겠구만. 외국에서도 방송으로 어, 유명하고 지금도 아주 많이 할걸? 우리나라에서도 방송 많이 하죠. 솔로, 듀오, 그 다음에 파이브, 그룹 매치 있어요. 예전에 이벤트 플레이 훈련을 해라. 뭐 훈련이야 형. 그래도 경험자인데 바로 가도록 했어. 일 등도 몇 번 한 경험자인데 안 그래요? 쏴버릴 거야. 못 맞춰서 못 잡았다고요? 아, 요즘에 뭐 팩트 폭력 이런 게 유행이라 이 녀석들이 정신을 못 차린데, 여러분들이 팩트 폭력을 하시면 저는 그냥 폭력을 할 수밖에 없어요. 폭력을 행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팩트 폭력하면 뭐, 아, 아, 막 무서워할 줄 알았어? 그냥 폭력이야. 그냥 폭력. 어, 폭력, 폭력. 사람 더럽게 많다. 에이. 와, 장난 아니다. 그쵸? 이름이 다 안 뜨네. 이름 끄기 해서 그런가? <gasps> 와, 무슨, 와, 이거 뭐 장난 아니야. 배틀로얄. 와, 얘 뭐야? 어, 이거 한 번 일 등 하면 주는 건가? 이거? 킹? 와, 저런 애들 조심해야겠다. 이. 이름 키자고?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내가 잠깐 봤는데 되게 복잡해졌더라고. 그래서 그냥 시체 파밍 할게요. 음, 그래도 이름은 안 켜지는데? 이 녀석 수상한, 수상한데, 이거? 이 녀석. 이 녀석이, 이 녀석. 이 녀석이.
도망가자. 내, 내 모습을 들켜서는 안 돼. <laughs> 뭐야 이거? 팔팔 올림픽 아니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옷이 왜 저래? <laughs> 어, 애들 막 옷을 버리냐? 응? 어, 나도 버려야 되나? 이 H 원 제트 원 이제 바뀐 게 없다면 제일 처음에 파밍이 제일 중요하다. 제일 처음에 떨어진 곳에서 총을 빨리 먹고 없애버린 다음에 차 먹고 튀어야 된다. 음, 만약에 똑같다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백삼십구 사람 많네. 간다. 바로 내려갑니다. 좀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맵을 한번 볼까요? 나 어딨죠 근데? 스트리머 설정인가 뭔가 그 좌표 끄기 하고 나 어딘지 보니까 끄는 거 하니까 나 어딘지 모르겠네 이거. 감으로 해야 돼 이거? 고수 아니면 키면 안 되겠는데 키면. 어? 나 어디야? 일단 내려와서 바로 총파밍이요. 야, 딱! 좋습니다. 크, 근데 왜 문 열려있지? 오! 아직 안, 아직 못 먹었어. Hey, hey, hey! Hi, please! Hi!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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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Friend, friend! 야! 아, 나 마이크를 안 켜놨네. 아, 이게 망해라! <laughs> 녀석들이시고 백삼십팔 명인데 백삼십팔 등 한 건가? 오케이, 몸풀기 좋았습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H 원 제트 원이었고요. 와, 왕관 간지난다. <gasps> 야, 외국 사람 사람 많네. 이 사람들이 버린 거 있어. 왕관 주워야겠다. 버린 거 있으면. 아까 전에 누가 막 버리던데 왕관? <laughs> 아, 맞다. 나도 버려야겠다. 지금 필요 없는 거 뭐 있죠? 다 차고 있어서 굳이 버릴 필요 없는데. 그때 만원경 필요 없어서 버렸던 것 같은데. 상태가 또 있네요. 상태 보시면 주먹이 피해, 사정거리, 휘두르는 속도. 어, 와, 이런 것도 있네. 엄청 많이 생겼어. 차량 열쇠를 찰 수도 있어. 하나쯤 가지고 다니면 다음 탑승 장비에 시동을 쉽게 걸 수 있겠다. 어, 그러면 뭐 무기 안 빼놔도 되는 건가? 제작법은 이렇게 있는데 제작법이 더 있는 건가? 이 녀석 아까 그 녀석 아니야? 너 누구야? 이 녀석 이거 아까 그 놈인데?
도망가. 인상착의를 알려주면 안 돼. 어, 와, 완전 새끈한데요? 아까 여, 아까 남자 버전인데 여자 버전이야. 나 저것도 먹고 싶다. 먹고 싶은 게 많이 있어. 이쪽은 뭐지? 아, 파밍 좋았는데. 그리고 지금 외진 곳에 떨어져서 어, 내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지대로였는데. 아, 오랜만에 해서 샷발이 좀 안 되네요. 음. 일 인칭으로 쐈어야 되는데. 간다. 시작한다. 음. 뭔 끈을 찾냐고? 뭔 끈을 찾아? 위에 흰줄? 아, 죄송합니다, 흰줄. 저쪽에 한 놈 있거든? 아, 뭐야. 대도시 위잖아. 여기는, 여기 좀 사람 좀 떨어졌어. 보고 템이 좀 많을 것 같은 곳. 헉, 사람 엄청나게 떨어지는데? 빨리 먹어야 돼. 돈을 빨리 먹고 무기 빨리 먹고 튀어야 돼. 여기, 여기로 가자. 안 돼! 아, 이런 젠장. 아이씨, 왜 위에. 빨리 내려가. 뭐 맵이 많이 바뀐 것 같아. 아이씨, 빨리 내려가. 총 먹어야 돼. 애들 엄청 떨어졌어, 여기. 아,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뭐야. 됐다, 내려왔다. 뭐야? 건물이 아니네. 빨리 총. 총 빨리 총. 총이 없네. 난 망했다. 이거 좀 틀렸어. 컨트롤로 가자, 컨트롤로. 뭐요? 뭔가 아니야. 먹었다. 헬멧. 수류탄. 손에 들어. 뒤지는 거야, 그냥. 나 공격하면 같이 죽는 거야. 어? 오, 총, 총. 나이스. 어, 이거 왜 안 먹어지지? 아이씨, 왜 공간이 부족하대. 가방 먹어야 돼, 가방. 덕테이프는 뭔데 자꾸 나. 어? 집안이야? 집안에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침착해. 밖인가? 샷건. 아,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가방, 가방이 하나도 없냐? 아까 가방이 엄청 많았는데. 헉, 대박이요. 템 대박. 가방, 가방. 좋다.
산탄, 산탄 없나? 산탄 없구나. 가까이 있을 땐 산탄이 짱이지. 이, 아니야, 이거 산탄 아니네? 아, 잠깐만, 삼 번. 바이 밖에 아직도 있어. 지네끼리 싸우라 그래. 야, 쟤 황금총 뭐야 저거? 황금총 같은 것도 있어. 이거 캐시템이야? 어, 저기 이거 장화, 장화. 뭐 이런 말은 그렇지만 굳이 나가서 싸울 필요는 없어. 지네들끼리 다 싸우고 피를 철철 흘리고 있을 때 제가 공격하는 거죠. 어이씨, 무서워, 씨. 어디 근처에 소리가 나는데 어디서 나는 거지? 아까 모모도 총 안 먹냐고? 총알 맞다 맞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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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였어. 오케이. 나가볼까요? 뉴비처럼 하고 당기지 말라고? <laughs> 나 원래 이렇게 했는데? 음. 가스 확산까지 삼 분. 나 어디야? 어, 위로 가야 되네. 위로 가야 되는데 차 타고 갈 거 찾자. 이제 슬슬 얘네들도 갈 거야. 여기 파밍 다 하고. 위험합니다. 대로변에 가는 건 미친 짓이야. 분명히 여기서 근처에 총소리 엄청 많이 났는데 하나도 안 보인다고. 저기 있다! 줘봐 줘봐. 누구 뛰어갔죠? 뛰어가는 거 보니까 몸에 입은 게 없고 착용한 게 없고 총이 없어 보였어. 죽인다. 간지나게 갑시다. 무슨 간디 메타야. 무슨 문명도 아니고. 문명에서도 간디가 세더만. 나 왜 시, 시, 발소리가 왜 이상하네? 근데 템들이 되게 많아요. 저기 있다. 저기 보이시죠? 쟤는 좀 템이 있는 것 같아. 나 본 것 같은데? 걷는 키 뭐였더라? 이걸 안 죽대. <laughs> 안 죽었지? 수류탄인데? 머리 맞았어? 그래? 그럼 피가 달았단 얘기? 빨리 공격, 공격념. 잡았다고? 죽었어?
죽었어? 그래? 난 킬 표시 못 봤는데 왼쪽에 떠서 못 봤나 보다. 봤죠? 제가 이 정도입니다. 급은 어딨어 시체? 시건방진 녀석. 내가 여기 쪽에서 죽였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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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죽었잖아. 얘, 얘지? 아, 안 죽었어. 내가 분명히 수탄 맞고 움직이는 거 봤는데. 아, 내가 너네들보다 더 잘하는데 나를 믿었어야 되는데. 제 잘못입니다. 나와. 그리고 누구야 죽었다는 사람. 와, 킬이 하나도 없구만. 죽였으면 이름이 떠야지 왼쪽에.